나 어제 빵 사서 먹은 거 어떻게 알았음? 뭐임? 님 정체가 뭐임? 그럼 이것도 맞춰봐. 내가 무슨 빵 사 먹을게? 소보루빵 땡, 소라빵 땡, 크림빵 땡, 뽀로로 땡, 소세지빵? 피자빵? 정답. 그 와중에 죽빵은 뭐예요? 진짜 님 죽빵 먹고 싶으세요? 님들아, 저 그래 블랙잭 할 줄 알아요? 블랙잭. 님들 블랙잭 알아요? 블랙잭? 들어보세요. 제가 또 한 운빨하지 않습니까? 님들아, 보여드림. 올인. 80코인 바로 갑니다. 왜냐면 나는 이길 거니까. 거봐, 내가 이긴다 했잖아. 내 말 맞지? 근데 다 잃었는데. 엄마, 집담보 좀 빌릴게. 나 따서 돌아올게. 나만 믿어. 따서 돌아올게. 나만 믿어, 나만. 님들아, 이거 어떡해요. 여기는 뭐 하는 데지? 네. 스타 먹을게요. 둘, 두 개 고르라고? 나 이것밖에 안 봤는데? 뭐야? 왼쪽 맨 오른쪽? 오른쪽이라고? 아, 너 밴. 할렐렐렐렐렐렐렐렐. 원래 미술 전공하신 거냐고요? 아니요, 저 원래 전공은 아이돌. 아, 야, 아이돌 연습생은 전공이 뭐예요? 엔터인가? 오늘 캐릭터 군대 입대 준비한다고? 님들 생각은 약간 1차원적이에요? 왜 머리를 밀면은 무조건 군대라고 생각을 함? 아니, 머리가 1차원적이야? 왜 그래 생각이? 그거 말고 머리 밀 일이 없다고? 우리 아빠는 여름에 머리 밀 때 있는데 우리 아빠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? 우리 아빠한테 전달해줄게요. 조심하세요, 님들아. 잘가. 고마워, 진짜. 아, 못생겼어. 다 밀게요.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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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지, 내지. 아, 또 내가 좋다고 이렇게 비벼대요. 또 님들아 보셨죠? 이게 바로 내 인기. 아, 나 그만 좋아해. 근데 길 어디야? 나 그만 좋아해. 진짜. 언제까지 좋아할 거야 대체? 우리 그만했잖아. 우리 그만 만나자고. 난 너랑 헤어졌어 이제. 구질구질해. 근데 좀 따라갈게. 미안. 띠용. 우리 팀 1등이야? 야! 님들 누가 1등 안 하래? 우리 팀 뭐 했어? 우리 팀 잤냐? 우리 팀 잤냐고.
이게 뭐야? 일로와, 제라스 딱 떼. 제라스 딱 떼. 야, 내가 우리 카타 킬 먹어주고 있다. 어때요, 카타님아? 저 괜찮죠? 좀 치죠? 노틸 다이아라고? <laughs> 너무 좋아 죽는다고요? 아이, 뭐래. 언제 내가 좋아했다고 이런 걸 좋아했다 하세요? 저 그런 걸 안 좋아해요, 님들아. 죄송한데. 어, 뭐예요? 야, 샤코가 물이 쳤는데? 아니죠? 안 죽이죠? 못 죽죠? 어떡해. 나도 죽고 싶었는데 나 못 죽었어. 대체 나를 누가 죽여주려나? 너무 아쉽다요. 흰데님아, 누나 해보삼. 빨리 했음? 했음? 야, 나한테 누나 할 바에 죽겠다는 거야? 야! 레전드. 근데 우리 원딜 너무 착한데? 나한테 지금 욕 한마디 안 했어. 아, 욕 대신에 서렌을 박네요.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아, 야, 이거는. 아, 무리했다. 아, 잡았다, 그래도. 아, 근데 까비. 와, W 강화하고 맞이고 다 맞은 다음에 Q스턴 건 다음 시간차로 이거라도 좀 힘들게 만들어놓고 걸어 들어가세요. 이가 플래티넘 가이아. 와, 님들 저 지금 헤드님한테 플래티넘이라고 인정받은 거예요? 대박 사건. 님들 저 지금 플래티넘급이라고 인정받았음. 나 이거 죽은 감동일지도? 잠깐만, 일단 지금 여기서.
누나 누나 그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.
아, 누나 이거 변기에 버리고 올게, 기다려. <laughs> 누나 금방 버리고 올게, 기다려. 어. <laughs> 나은님 아라아라 10만원 땡겨. 야, 근데 저 아라아라가 뭐예요? 아까 낮방송 때도 있더라고. 나한테 나은님 아라아라 해주세요. 나은님 아라아라 하시면 잘 어울릴 듯 계속 그러는 거예요. 유튜브 밈이라고? 아라아라 아라라라 아랄랄랄랄랄랄라 아랄랄라 아랄랄랄랄라는 아니라고요? 죄송. 김똘복 우린 리겜할래?
아니죠?
살려줘.
안 되죠?
나 템 잘못 샀어. 살려줘. <laughs> 나 템 잘못 샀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면은 그냥 하면은 또 안 되지.
아, 어,
나는 뭐 의미 없이 시간을 날리는 건데 얻는 게 있어야 되잖아.
어.
똘복 오빠, 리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이렇게 딱 하면 그러면 리겜 해줄게.
아, 진짜. 아.
아, 안 할 거면 미드로 와, 얼른.
느낌 한 번만 주시면 안 돼요?
똘복 오빠가 빠졌잖아, 오빠가!
아!
콧소리도 넣으세요. 똘복 오빠 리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이거 약 옆으로 흔들면서 해야 됨.
똘복님 나이스.
안 돼요 부분 오케이? 옆으로 흔들면서 바운스 주면서.
똘복 오빠 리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아 옆으로 흔들라니까 진짜.
아 진짜.
그리고 똘복 오빠 할 때 콧소리 빨리 넣으란 말이야.
한 번만 리겜 해줘.
나 벌써 미니언 3마 벌써 미니언 4마리 먹었어.
아.
똘복 오빠 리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극혐이야. 똘복 오빠.
극혐이야?
아니야.
아.
똘복 오빠 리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음. <laughs> 안 돼요.
아, 자식아.
아, 빨리 오세요.
이제 뭐 하실 거예요?
저 아마 좀 이따가 구름 게임? 예. 왜 울어?
응?
하품한 거예요?
네.
못생겼어.
못생겼다고요?
아.
혹시 모니터 전원 꺼짐?
니마.
네.
어이가 없네? 개 못생겼다는데? <laughs> 그 님들아, 암만 매트님이 막 빠른 목소리 내도 그렇죠. 막 채팅창에 못생겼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. 얼마나 상처받을 거예요. 이 사람 되게 연약하시던데. 그쵸, 레트님?
저한테 한 말 아닐걸요 저거?
아닌데요? 레트님한테 한 건데요?